기록은 깨지기 위해 있는 것이다. 이 흔한 말이 이토록 설득력을 갖는 순간은 드물다. 대한민국 대중음악계에 살아있는 전설, 가수 임영웅이 또 한 번 믿기 힘든 성과를 이뤄냈다. 단 십육 일 만에 일억 스트리밍을 추가하며 누적 백십칠억이라는 압도적인 숫자를 기록한 그는 이제 멜론이 인정한 유일무이한 솔로 아티스트 다이아 클럽의 정점에 서 있다. 팬덤의 뜨거운 응원, 롱런하는 OST, 그리고 매일같이 이어지는 유튜브 영상의 폭발적 반응까지. 이 모든 것이 모여 만들어낸 임영웅 신화는 오늘도 현재 진행형이다. 그는 또다시 자신을 넘었다. 십육 일 만에 일억 스트리밍을 추가하며 총 백십칠억 스트리밍이라는 경이로운 수치를 기록한 가수 임영웅. 이 숫자는 단순한 기록을 넘어 한 사람의 목소리가 어떻게 세대를 초월해 감동을 전할 수 있는지를 증명하는 살아있는 전설의 도장과도 같다. 팬들은 숨을 죽였고 업계는 놀랐으며 경쟁자들은 입을 다물었다. 그리고 임영웅은 아무 일도 아니라는 듯 조용히 또 다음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삼 일 국내 최대 음원 플랫폼 멜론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임영웅의 누적 스트리밍 수가 백십칠억 백칠십일만 회를 돌파했다. 불과 십육 일 전인 사월 이십칠 일 백십육억 스트리밍을 기록했던 그가 단기간 내 일억 회를 더한 것이다. 이처럼 압도적인 속도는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결과였다. 이것은 우연이 아니며 단발적인 인기의 잔상이 아니다. 이는 지속 가능한 감동, 바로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의 본질이 만든 결과였다. 사실 멜론의 빌리언스 다이아 클럽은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아니다. 스트리밍 수치가 백억을 넘은 아티스트만이 초대받는 그곳에 임영웅은 단독 솔로 가수로는 유일하게 이름을 올렸다. 비티에스에 이어 두 번째. 하지만 그룹이 아닌 솔로로서는 최초이자 단독이라는 점에서 그 의미는 더욱 각별하다. 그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 골드클럽에 첫 진입했다. 이후 육 개월 만에 백억 스트리밍을 돌파하며 다이아 클럽으로 진입했고 다시 십일 개월 만에 백십칠억 스트리밍까지 단숨에 쌓아 올렸다. 이 놀라운 속도는 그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삶 속에 깊숙이 자리 잡았는지를 보여준다. 그 어떤 마케팅도 전략도 흥행 공식도 이 정도의 속도와 정서를 설명할 수 없다. 오직 임영웅만이 가능한 흐름이다.
특히 놀라운 점은 이 기록이 신곡에만 집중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다. 임영웅은 신곡은 물론 수년 전 발표한 곡들까지 고르게 사랑을 받고 있다. 이제 나만 믿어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사랑은 늘 도망가는 이미 팬들 사이에선 인생곡이라 불리고 있으며 각종 스트리밍 플랫폼에서 여전히 상위권을 지키고 있다. 음악평론가 이도현은 이에 대해 임영웅의 음악은 단순히 트로트 장르에 국한되지 않는다. 그는 감성, 정서, 그리고 시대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존재라며 특히 사십 대 이상뿐 아니라 이십에서 삼십 대 여성들에게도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유일한 트로트 아티스트라고 분석했다. 이러한 기록의 배경에는 영웅시대라는 막강한 팬덤이 있다. 영웅시대는 그저 노래를 좋아하는 팬들의 모임이 아니다. 이들은 스스로를 임영웅 브랜드의 일원이라 자부하며 모든 활동을 함께 만들어 나간다. 스트리밍 총공, 유튜브 조회수 달성 캠페인, 포털 댓글 순위 유지, 각종 에스엔에스 챌린지까지 철저히 전략적으로 움직인다. 그들의 응원은 단순한 팬심이 아닌 문화적 연대이자 집단적 움직임이다. 실제로 백십칠억 기록 직전에도 팬들 사이에선 스트리밍 집중 주간이라는 이름으로 실시간 캠페인이 진행됐다. 매일 특정 시간대에 집중적으로 스트리밍을 진행하고 서로 스크린샷을 공유하며 독려하는 방식은 기업의 마케팅 부서를 방불케 했다. 임영웅은 이처럼 팬덤이 주도적으로 움직이는 팬테크 현상의 중심에 서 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놀라운 수치. 임영웅의 데뷔 첫 오에스티 곡 사랑은 늘 도망가 음원 영상이 유튜브에서 구천오백만 뷰를 넘어서며 일억 뷰를 눈앞에 두고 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일일 공개된 이 영상은 케이비에스 투 드라마 신사와 아가씨의 오에스티로 사용되어 큰 사랑을 받았고, 이 곡을 통해 임영웅은 이천이십일 에이에이에이 서울가요대상, 이천이십이 서울드라마 어워즈, 에이피에이엔 스타워즈 등 다수의 시상식에서 오에스티상을 휩쓸었다. 이 곡은 단순한 드라마 삽입곡이 아니라 드라마의 감정선과 시청자들의 정서를 이끌었던 핵심 음악으로 기능했다. 특히 극중 인물들의 절절한 장면과 임영웅의 섬세한 음색이 어우러지며 시청자들로부터 이 노래 때문에 울었다는 반응이 쏟아졌다. 그만큼 임영웅의 목소리는 스토리를 지탱하는 서사이자 감정선 그 자체였다. 음악기획사 관계자 김성원 이사는 요즘 오에스티는 인기 보증 수표를 원하는 제작사들이 경쟁적으로 영입하는 시장이다. 그 중에서도 임영웅은 단연 넘버원이라며 그의 목소리는 시청률을 끌어올리는 무형자산이라고 극찬했다.
이런 와중에 임영웅은 멈추지 않는다. 현재는 차기 오에스티 작업과 함께 콘서트 실황 음원, 그리고 앨범 준비까지 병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팬들 사이에선 벌써부터 다음은 백이십억 스트리밍이냐는 기대가 확산되고 있다. 실제로 일억 스트리밍 증가 속도가 점점 더 빨라지고 있는 점을 감안하면 백이십억 돌파도 올해 여름 안으로 가능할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다. 스트리밍, 음원, 유튜브, 콘서트, 광고, 사회 공헌까지 임영웅이라는 이름은 지금 대한민국 대중문화 전반을 뒤흔드는 영향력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다. 가수 임영웅. 그는 더 이상 한 장르의 스타가 아니다. 그는 시대와 함께 호흡하는 감성의 아이콘이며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진짜 아티스트다. 숫자는 그저 결과일 뿐. 그의 음악이 이토록 사랑받는 이유는 결국 진심에서 비롯된 것이다. 나 또한 그의 음악을 들으며 많은 날들을 위로받았다. 외로움이 밀려오던 밤, 임영웅의 노래는 말 대신 마음을 어루만졌다. 그래서 오늘도 나는 그가 만든 또 다른 기록을 기다린다. 그리고 믿는다. 그의 진심은 계속해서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갈 것이기에. 임영웅의 백십칠억 스트리밍은 단순한 기록이 아니다. 이는 한 사람의 목소리로 수많은 이들의 삶을 위로하고 감동시키며 세상을 조금 더 따뜻하게 바꿔온 결과다. 이제 팬들의 눈은 백이십억 스트리밍, 그리고 사랑은 늘 도망가의 일억 뷰 달성에 모이고 있다. 매 순간을 역사로 만들고 있는 임영웅의 다음 행보는 무엇일까? 그의 음악이 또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지금 이 순간도 모든 시선이 집중되고 있다. 지금 바로 임영웅의 음악을 감상하고 또 하나의 역사에 함께하세요. 댓글과 공유는 여러분의 응원이 됩니다.